안녕하세요. 2020년 2월 26일 밤 9시 10분이 좀 되었습니다. 오늘도 매매를 지금 3일째 안 하고 있습니다. 수익 나는 종목은 그냥 수익 나는 대로 냅두고, 또 손실 나는 종목들은 또 손실 나는 대로 좀 내버려 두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코스닥을 보면 월봉의 위치가 5개월 선을 일단 회복은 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여기가 이렇게 웅덩이에 빠졌다가 올라가듯이 여기도 이제 웅덩이 한번 빠졌다가 여기도 마찬가지고 월봉상 이 웅덩이에 빠지면 그래도 여기서 또 이렇게 또 미끄러진다 하더라도 뭐 한 550, 600 이렇게 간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좀 돌아가는 시점이 아닐까. 좀 뭔가 3월이나 4월에 요런 월봉이 좀 나오지 않을까. 다시 한번 또한 800을 향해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여기 핑크 선을 보면 지금 여기가 잘 보시면 여기가 뭘로 표시를 해봐야 될까요? 요거를 해볼까요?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지금 세 개, 세 번의 지금 바닥을 좀 이루고, 이제 요 파란 선이 핑크 선을 이렇게 좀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면 뭔가 변곡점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 대신에 주봉에서 보면 더 떨어져도 좀 상관이 없는 그런 위치에는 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랑 여기가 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하락이 여기도 한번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건 이제 잘 견뎌야 되는 것 같고, 아니면은 여기서 기가 막히게 뭐 여기 이런 데처럼 좀 이렇게 꺾이더라도 그렇게 크게 폭락은 하지 않고 견디고 다시 이렇게 좀 이렇게 돌아서 나가는, 어떻게 돌아나갈까요? 어쨌든 이렇게 좀 이렇게 돌아나가는, 여기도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20주선이 이렇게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보시면 오늘도 좀 아주 강한 양봉을 좀 나타나 줬는데, 늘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떨어져도 지금 이상하지 않은 시장이에요. 그래서 항상 오를 거라고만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릴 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너무 꼭대기에 있는 주식은 안 건드리는 게 좋겠죠. 오늘 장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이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전 종목을 한번 쭉 봤어요. 그래서 여기 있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한 종목이고, 제가 보기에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 것들, 그 다음이 여기 있는 종목들, 그 다음이 여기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화면을 잠깐 멈추시고 여러분도 한번 관심 종목을 한번 하나하나 등록해 보시면서, 좀 귀찮으면 뭐 어쩔 수 <laughs> 없죠. 그래서 여기 좀 내일장에는 여기 있는 종목, 여기 있는 종목을 계속 관찰을 좀 하면서 뭐가 움직일까 이렇게 해보고, 최우선 종목은 여기 있는 종목을 잘 보려고 합니다. 오늘 장에도 엑셈이 장중에 또 올라가면서 수급은 빠져나가지 않았으며, 일봉을 보시면 아주 굳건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마지막 어디만 뚫으면 돼요? 이제 3,810원이 중요했다가 그 다음에는 오늘은 또 3,850원이 중요했는데 이제는 중요한 가격은 4,000원인 것 같습니다. 이제 4,000원을 뚫게 되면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라 해놓고 이 빈 공간을 이렇게 좀 채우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하지만 루멘스처럼 어떻게 될 수도 있어요. 루멘스가 어땠나요? 추세를 뚫어놓고 하나 둘 셋 올라가서 이제 가려고 하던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 거래량 없이 빠져 있잖아요. 저는 계속해서 루멘스를 좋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추세에 딱 오늘이 하단을 딱 찍은 거예요. 오늘 저가가 얼마예요? 2220원인데 또 오늘장에 2220원에 매도한 사람이 있겠죠. 하지만 저는 잘 버텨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거니까 또 이렇게 엑셈을 저는 아주 좋게 보지만 또 빠질 수도 있는 게 주식이니까 여러 번 매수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렇게 좀 보시고 항상 그날그날 잘 대응을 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윈팩이라는 종목도 와, 기타 법인 이건 뭘까요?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으며 저는 월봉 60개월이 2080원 정도가 되는데 5개월이 2000원이에요. 저는 이제 한번 끝까지 한번 홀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가면 좋지만 또 빠지면 또 손절도 해야겠죠. 하지만 이렇게까지 차트를 만들어 놓고 왠지 망가뜨릴 것 같진 않아서 이제 중요 가격은 다 뚫었어요. 도중에 털리면서 가겠죠. 그래서 한 7,000원까지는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제 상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슬슬 이제 시장이 떨어질 때 한 번 정도나 급락이 나올 것 같은 시장인데, 급락이 나오든 안 나오든 이제 슬슬 에스코넥을 좀 접근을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적자가 이렇게 좀 많이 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적자가 나고 있을까요? 하여튼 이거 좀 주의해야 돼요. 수급이 좋다라고 해서 막 달려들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디에이피는 주봉을 보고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제 추세를 좀 회복했으니까 적어도 한 5,500원까지는 기본으로 좀 한 6,300원까지는 가야 되지 않겠어요? 지금 4개월 전에 거래량을 실어놓고 4개월 정도 쉬고 있으니까 좀 한번 버텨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일 기대가 큰 게 아이티센이에요. 근데 아이티센 특징이 오늘 드디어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 역사상 최대 거래의 고가가 6,270원이에요. 한번 그어볼게요. 지금 6,270원을 1, 2, 3, 3개월 전에 한번 뚫고 3개월 동안 민 후에 다시 뚫었어요. 그러면 이제 뭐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차트만 보면 얘는 어떻게 돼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야겠죠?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올라갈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15,000원까지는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이제는 다 차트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또 이러다가 급락하는 게 또 주식이잖아요. 항상 확률에 저는 도전할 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매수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또 물려서 또 고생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오늘장에 좀 눈에 띄는 게 엠게임이라는 종목도 이제 조금씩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수급이 들어오고 있으며 수급, 이게 실적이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좋아지고 있더라고요. 좀 차트도 거의 다 만든 것 같아서 좀 잘 보려고 합니다. 여기도 좀 나눠야겠네요. 이렇게 좀 보시고 에스에이엠티는 더 이상 언급하지 않을 것이고 수급만 잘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캠시스도 연봉을 보시면 다 뚫었어요. 이제 다시 한번 8,500원을 향해서 좀 도전해야 되는 구간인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올려놓겠습니다. 에스코넥은 실적이 좀 안 좋네요. 일단 좀 밑으로 한번 빼놓을게요. 그 다음에 K사인도 내일장에 잘 볼 거예요. 잘 보시면 수급은 나가지 않았고 일봉상 보시면 이제 뭔가 차트를 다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디만 잘 뚫으면 돼요. 한 1,550원만 어느 날 강하게 뚫으면 기본적으로 한 1,600, 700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은 에스엔유의 주봉을 보시면 이것도 이제 주봉을 여기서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지금 다 떴죠? 주봉상에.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오르겠죠. 떨어질 수도 있지만 어디까지? 여기까지 한 5,600, 700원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수급적으로는 이 금양이라는 종목과 에스맥, 오성첨단, 나무기술, 큐로, 인산가까지 잘 보시고 여러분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이 대성파인텍이라는 종목이 좀 이렇게 수급이 좀 뭔가 남다른 수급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밑에 것들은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좀 쉼없이 또 2월을 달려가고 있고, 계속해서 지금 수익은 한 누적 수익 한 250만원 정도 됩니다. 저는 아직 배고픕니다. 물린 것들과 수익 난 것들 잘 실현하여서 또 좋은 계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은 또 직장에 좀 나가봐야 될 것 같고, 또 금요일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좀 건강 검진을 해요. 그래서 잘 하고 오겠습니다. 이상 아직은 행복하지도 않고 자본도 없는 행복 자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